북미 지역 최대 규모의 전시회이자 세계 3대 전기 전문 전시회로 높게 평가받고 있는 IEEE PASS TND 2018 전시회. 올해는 우리 회사도 직접 참가해 세계적인 회사들 가운데서도 뚜렷한 두각을 보여줬다고 하는데요. 특히 미국, 콜롬비아, 멕시코, 사우디아라비아 소재 업체들이 사업 협력에 관한 의지를 높게 표명하며 상담을 이어가기도 했다고 합니다. 그럼 생생했던 그 전시회 현장, KDN 뉴스 코너 속 코너 여겨보기를 통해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IEEE PASS TND 2018 전시회가 개최될 미국 콜로라도 컨벤션 센터. 전시회 하루 전날 이곳에서는 보다 완벽한 전시회 준비를 위해 통역사 등 담당자들이 모두 모여 사전 회의를 진행하고 있고요. 또 다른 곳에서는 부스 막바지 작업에 다들 몰두하고 계시네요. 드디어 전시회 당일날. 이야, 어려운 내용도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부스가 아주 잘 꾸며졌는데요. 저압다스 단말장치와 분산형 전원종합 운영 시스템을 관심 있게 지켜보는 해외 방문객들, 그리고 실제 사업과 구매 상담을 이어가는 업체 관계자들까지 세계적인 회사들 가운데서도 뚜렷한 두각을 보여주는 우리 회사입니다. 전 세계 유수의 송배전 분야 전문 기업들이 참여해 기량을 뽐냈던 IEEE PASS TND 2018 전시회. 성공적으로 막을 내린 이번 전시회의 다음 도약지는 과연 어디일까요?